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여름부터 가을, 겨울까지 활용 가능한 가성비 가방 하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는데요. 가방이다 보니까 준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 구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업체에 요청을 하고 빌려오기도 하고 제가 소장하고 있는 브랜드도 같이 준비를 해봤거든요. 늦은 만큼 신중히 선택을 했으니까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디자인의 가방부터 스트리트, 캐주얼에도 활용 가능한 가방들도 있으니까요. 지금 시즌에 가방 구입을 앞두신 분들이라면 제 리뷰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브랜드는 미미라는 브랜드의 홀스터백인데요. 가격은 79,000원이고 소재는 보시는 것처럼 살짝 광택감이 있는 천연 가죽 소재입니다. 소재만으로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부자재 버클도 보시면 일반적인 쇠가 아니라 다크한 느낌의 약간 무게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고급스럽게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 미니멀 룩이 열풍이 끌면서 이런 미니한, 심플하면서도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는 가방이 유행을 타고 있어요. 네, 이렇게 티셔츠에 미니 홀스터백만 코디를 하더라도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을에는 여기에 아우터를 걸쳐서 이 가방 실루엣이 살짝 보이게 트리밍을 거는 것도 스타일링 포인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뭔가 넣고 다닐 용이라기보단 포인트 룩으로 활용하는 그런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서 지갑이나 핸드폰 정도 딱 들어가는 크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미미라는 브랜드에서 이렇게 종이 가죽 느낌의 토트백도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 제품은 미미라는 브랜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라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약간 유니크하게 소재가 종이 느낌이 나는 가죽이에요. 완전 합성 가죽이긴 한데요. 미니멀하면서도 좀 귀엽게 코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브랜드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백팩인데요. 제가 이 가방은 누락이 돼 있어서 옷을 갈아입고 촬영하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가방은 25,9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소재는 폴리 소재와 뒷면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여름에도 활용 가능한 소재입니다. 디자인은 보시는 것처럼 가장 기본적인 백팩 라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완전 깔끔하기 때문에 호불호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격도 워낙 착하게 나왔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좀 구매를 하더라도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안에도 메쉬 소재의 수납 공간이라든지 지퍼 공간도 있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노트북이나 책, 볼펜, 수첩 등도 다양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방은 캐주얼 룩으로 코디할 때도 정말 청바지에 흰 티만 입고 어깨 한쪽만 걸쳐주더라도 시크한 느낌으로 코디할 수도 있고요. 토트백처럼 이 끝부분을 잡고 활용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백팩인데 좀 가장 저렴한 걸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무신사스텐다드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네, 다음 브랜드는 에이지그레이의 에코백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은 39,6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소재는 일반적인 에코백 소재인데 약간 도톰한 두께감이 느껴지는 소재입니다. 보시면 에코백은 이렇게 흐물거리는 그런 원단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끝단에 약간 두껍게 잡아줘서 에코백이라기보단 토트백에 가까운 에코백 라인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에코백은 책 넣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책 3, 4권쯤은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 노트북까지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작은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엔 뭐 펜이라든지 뭐 메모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학생분들이 뭐 청바지에 뭐 흰 티만 입고 이렇게 코디만 하더라도 약간 귀여운 포인트가 될 수 있잖아요. 아니면 뭐 아메카지나 빈티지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런 광목 느낌이 잘 어울리기 때문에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반이라는 브랜드의 크로스백인데요. 반 브랜드는 뭐 토트백이라든지 캐주얼한 에코백으로도 유명한 브랜드예요. 일반적인 가방 느낌이 아니라 약간 접힌 게 열리는 듯한, 그래서 안쪽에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수납을 하고 이렇게 접으면 크로스백 디자인으로 나오는 이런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정을 해봤어요. 그리고 컬러감도 카키 색감으로 좀 은은하면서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분들이 한쪽 어깨에 걸쳐서 코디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코디하고 다녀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평범한 느낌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반의 크로스백 제품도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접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엄청 많은 그런 느낌은 아니고 예를 들어 책 한두 권에 간단한 소지품 정도 넣어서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론트라는 브랜드의 가방 제품인데요. 론트는 제가 가죽 자켓 끝판왕이라 소개했던 만큼 가죽 제품들이 잘 나오더라고요. 이 제품도 이태리 소가죽을 사용을 했는데 가격을 11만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디자인도 클래식한 느낌이 나면서 각이 잡힌 디자인이라 예를 들어 뭐 수트나 아니면 슬랙스에 좀 댄디한 느낌의 코디하면 포인트로 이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크기도 작은 클러치가 아니라 11인치 정도 되는 클러치이기 때문에 노트북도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흐물거리는 클러치를 잘못 코디하게 되면 여자 파우치 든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차라리 클러치는 이렇게 각이 잡힌 클러치를 구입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안감도 보시면 이렇게 고급스러운 스웨이드 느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팅 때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론트에서 가성비 토트백도 출시를 했는데요. 이 제품도 이태리 소가죽인데 가격은 15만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죽의 네이비 컬러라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컬러는 이 제품 말고도 뭐 블랙 라인, 펀칭 라인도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사이트에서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캐주얼 룩이라든지 댄디한 룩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 네, 손잡이 마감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인 손잡이보단 좀 더 신경 쓴 느낌이 있기 때문에 디테일에도 신경을 많이 쓴 그런 가방이에요. 안감도 보시는 것처럼 스웨이드 느낌의 지퍼라든지 볼펜 꽂을 수 있는 이런 안감도 신경을 썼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로스백 라인도 있는데요. 탈부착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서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에다 류토의 슬링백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스트리트한 무드가 마구 느껴지는 가방입니다. 가격은 88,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포켓이 6개 달려있는 제품이에요. 옆쪽에 지퍼 라인이 되어 있고요. 크기가 작지는 않고요. 큰 슬링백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주머니 부분이 약간 투박한 느낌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해요. 로고 부분도 약간 빈티지한 느낌으로 천이 붙어 있고요. 네, 이 제품은 주머니도 많고 크기도 크기 때문에 실용적인 면에도 나쁘지 않지만 스트리트한 무드거나 아니면 darkwear에 코디하게 되면 포인트로 심심하지 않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뒤로 코디를 한다면 유니크한 느낌이 생성이 되죠. 지금은 제가 약간 이런 식으로 입었지만 예를 들어 스트리트한 오버핏에 입으면 이 느낌이 잘 살 것 같습니다. 한쪽으로 이렇게 매는 듯한 느낌도 좀 엣지 있게 코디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제품은 백화점에서 판매 1위라고 하는 헤지스의 토트백입니다. 네, 이 제품은 가격대는 15만원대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소재는 합성 가죽 소재입니다. 합성 가죽 소재에 비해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긴 한데요. 디자인이 워낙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 때문에 아마 인기 1위인 것 같습니다. 안에도 보시면 지퍼 라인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합성 가죽 소재로 수납 공간이 좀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로스끈도 안에 내장되어 있으니까요. 크로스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사회 초년생인데 저렴한 토트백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제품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헤지스에서 이번에 좀 귀엽게 나온 에코백이 있더라고요. 네, 이 무늬 프린팅 자체가 너무 귀여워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더라고요. 네, 이렇게 티셔츠에 입고 가볍게 어깨에 걸치는 코디도 나쁘지 않고요. 네, 하지만 가격대가 4만원이면 좀 비싼 것 같긴 한데 이 프린팅 자체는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라인에도 이렇게 주머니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 제품은 남자뿐만 아니라 여성분들이 딱 귀엽게 원피스나 청바지 입고 딱 코디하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다음 브랜드는 질스튜어트 뉴욕의 토트백입니다. 네, 아까 헤지스 제품은 합성 가죽 소재였다면 이 제품은 천연 가죽 소재의 제품들인데요. 이 제품은 가격 42만원, 이 제품은 34만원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 먼저 보여드리면 일반적인 토트백인데 각이 잡혀있지 않고 이 부드러운 가죽 느낌의 쉐입을 살린 토트백이에요. 옆쪽도 보시면 블루 스티치로 잡아주고 가죽의 주름을 살린 디자인입니다. 이 부분도 블루 스티치를 통해서 약간 포인트를 주기도 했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유니크한 디자인에 이런 쉐입이 약간 예쁘잖아요. 그래서 가격대가 어느 정도 비싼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딱 all black look에 시크하게 이 가방 딱 들고 다니면 정말 이쁘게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토트백 같은 경우에는 손에 든다거나 아니면 크로스백을 이용해서 이렇게 약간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난 영상에서 한번 착용을 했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셨거든요. 왜냐하면 정말 깔끔한 디자인에 버클만으로도 포인트를 주는 제품이에요. 제가 질스튜어트 뉴욕을 좋아하는 이유는 뭔가 과하지 않은 디자인인데 소재감이나 아니면 디테일로 약간 엣지를 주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도 지갑을 추천했던 적이 있습니다. 네, 안감에도 약간 블루 포인트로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세 군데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이 실용성 있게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제품은 프라이탁의 메신저 제품인데요. 프라이탁 브랜드는 화물용 방수천으로 만든 가방입니다. 네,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유니크한 컬러감과 소재 때문에 어떤 옷에 코디하더라도 약간 독창적이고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내구성도 정말 튼튼하기 때문에 몇 년이 지나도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캐주얼한 룩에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활용을 하고 이 안전벨트로 만든 이 끈 때문에 더 유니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화물 방수천 같은 경우가 패턴이 맨날 다르기 때문에 자신만의 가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격대가 30만원대긴 한데 30만원대에 구입을 해서 예를 들어 10년, 20년을 사용할 수 있다면 저는 그 제품이 더 싸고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빈티지하게 찍찍이로 되어 있고요. 안감도 이런 방수천 느낌으로 되어 있고 의외로 실용성도 좋아요. 노트북까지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말고도 백팩 라인이라든지 메신저 백도 크기별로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크로스백이나 메신저 백도 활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지금 시즌에 구입해도 좋을 만한 가성비 좋은 가방들을 리뷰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스타일과 여러분들 가격대에 맞는다면 구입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에도 좀 좋은 브랜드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생긴다면 제가 어떻게 해서든 구해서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링크나 정보 같은 경우에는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예정이니까요. 사이트 방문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